안녕하세요. 성경에 대해서 이것저것 저것 이것 이야기를 나눠보는 성경수다 말씀 영상입니다. 오늘은 여왕 아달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조금 제목에서 이상한 점을 느끼셨나요? 이스라엘 왕국 역사사 가운데 여왕의 존재가 있었다? 성경을 깊이 안 사람들은 알지 라고 하겠지만 이스라엘 왕국 역사에 여왕이 있었어? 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거부감을 느끼는 여러분들에게 굳이 이야기를 하자면 여왕이라는 존칭은 뭐 그냥 제가 임의적으로 제목을 쓴 거고요. 정확히 말하면 6년 동안 다스렸다라는 성경의 기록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후세 사람들이 그를 왕으로 인정하지 않는 거죠. 예를 들어서 봅시다. 조선왕조 역사 중에 연산군이 있었고 광해군이 있습니다. 그들은 태종이나 태조처럼 혹은 세종대왕처럼 그런 칭호가 붙는 것이 아니라 무슨 군, 연산군, 광해군이라는 칭호가 붙었죠. 이것은 뭐냐? 그때 당시에 나라를 다스리는 왕의 위치에 있었으나 후대 사람들이 너 같은 놈을 왕으로 인정할 수 없어 하면서 그냥 군이라는 칭호가 붙어 있는 거죠. 이런 것과 비슷하게 이 여왕 아달랴의 존재도 그런 느낌은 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여왕 아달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저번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창자에 중병이 들어 죽은 남유다의 왕 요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요람의 아내가 바로 이 아달랴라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후에 남유다의 왕으로 등극한 아하시야라는 왕이 있었는데, 원래는 이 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이 왕이 하는 것도 없이 그냥 1년도 안 돼서 그냥 죽었어요. 진짜 그냥 죽었어요. 그래서 특별히 이 왕에 대해서 할 얘기가 없어서 그냥 건너뛰고 다음에 아달랴 이야기를 잠깐 해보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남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이 피살 사건에 대한 전말을 이야기해 볼 필요가 있죠. 아하시야는 이제 아달랴의 아들입니다. 즉 자기 남편이 왕으로서 죽었으니까 이제 그 남편 대신 자기 아들을 왕으로 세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아달랴는 바로 아합과 이세벨의 딸입니다. 즉 뭐냐? 북이스라엘이 남유다랑 잘 지내보세, 잘 지내보세 하려고 자기 딸을 시집 보낸 거예요. 즉 결혼 동맹인 거죠. 결혼 동맹으로 이렇게 했는데 해서 이제 아달랴가 남유다에 시집 갔고 남유다의 아달랴의 남편이 왕이 됐고 아들도 왕이 된 거예요. 그러는 가운데 북이스라엘 현재 아달랴의 남매 중에 한 사람인 여호람이 통치를 하고 있었죠. 이 여호람이 누군고 하면 행동하지 않는 신앙의 소유자 얘기 저번에 했습니다. 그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이제 아하시아의 피살 사건 더욱더 이야기하자면 이 여호람이 또 이것저것 전쟁을 하다 보니까 부상을 입었어요. 부상을 입었으니까 이게 좀 골골하고 있죠. 그때 남유다의 왕인 아하시야가 삼촌한테 병문안을 갑니다. 어휴, 삼촌이 아프다고 내가 가서 위로해야지. 근데 왕이 자기 자리를 비워도 되나 하는 생각은 드는데 아무튼 성경에 있는 내용대로 따지면 병문안을 갔어요. 자, 갔는데 그때 아달랴는 뭐하고 있었을까요? 남유다를 찍혔겠죠. 그때 그 기분은 어떨까? 아, 왕이 없는데? 아, 내가 왕 같은 사람 아닐까? 아이고 좋네 뭐 이러지 않았을까 하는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만, 문제는 이 병문안 중에 북이스라엘에서 쿠데타가 발생합니다. 바로 아합의 왕조, 오므리 왕조가 종말을 맞이하게 되는 큰 사건이 일어나죠. 이 사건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이제 북이스라엘의 새로운 혁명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이야기를 더 나눠보겠습니다. 아무튼 북이스라엘 쿠데타 중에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이 피살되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야, 남유다의 왕인데 북이스라엘에서 죽었네. <laughs> 뭐 누가 와서 몰래 와서 빵 하고, 저땐 총이 없었대요. 누가 와서 핑 하고 그냥 암살한 게 아니라 쿠데타 발생해서 거기에 휩쓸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하시야는 남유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에서 죽은 왕으로 기록되었고, 이것 때문에 갑작스러운 왕의 공백으로 정치적 혼란기를 맞이했던 남유다의 모습입니다만, <clears throat> 남유다의 특징상은 다윗의 후손, 다윗의 자손이, 물론 아달랴가 결혼했지만 그 남편은 그래도 다윗의 자손이었고 그 아들도 당연히 다윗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런 왕의 공백으로 정치적 혼란기가 있었지만 바로 다윗의 자손이 새로운 왕으로 등극해야 하는데, 문제는 이런 정치적 혼란기를 장악한 것은, 남유다를 장악한 것은 바로 태후였던 아달랴라는 사람인 거죠. 태후의 자리에 있었던 이 아달랴라는 사람이 왕의 자격을 가지고 있던 다윗의 후손들을 축축축축 다 그냥 제거한 거죠. 그러다 보니 또 자신에 대항할 정치적 세력들도 함께 죽인 거예요. 아, 좀 그런 것 같네요. 자, 한번 생각해보면 제가 결혼은 안 했지만 만약에 제 자식 같은 사람이, 자식이, 아들이 갑자기 이렇게 죽었어. 그러면 굉장히 슬퍼할 것 같은데, 그런 가운데 유산은 얼마고 뭘 어떠고 이거 저거 저거 또 숨겨둔 토지는 뭐다 이런 걸 조사할 여력이 있을까요? 물론 우리가 보는 뭐 드라마 같은 데 소재에 보면 그런 걸 조사할 수 있는 여력이 있기는 하는데, 이 아달랴라는 사람이 자신의 아들이 딱 죽고 남편도 죽고 아들도 죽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 상황 때 유산은 얼마고 뭐고 딱 숨겨둔 토지는 뭐고 계좌번호 비밀번호 뭐고 이런 걸 했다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아이 저놈 싹쓸이 제거해야 돼. 안 그러면 내가 죽을 거야. 이런 거 보면 좀 정치적인 판단과 능력은 그래도 보통 내기는 아니었지 않았을까. 아무래도 그래도 피는 못 속인다고. 아버지가 아합이요, 그 할아버지는 오므리요, 그 어머니는 이세벨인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남유다를 더욱더 장악했어요. 아마 보통 인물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런데 이 남유다의 여왕 아달랴는 어떤 사람인고 하면 그 이후에 6년 동안 남유다를 통치했고, 그리고 비다윗 계열의 이방인이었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지만 나중에 6년 뒤에 이제 요아스라는 다윗의 후손이 살아있어서 요아스를 옹립했던 제사장 여호야다가 새로운 혁명을 일으켜 그리고 실각했고, 그리고 왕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통치한 사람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참 어쩌면 좀 매정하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아달랴가 죽을 때 그의 어머니랑 좀 비슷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 이세벨이 예후의 혁명에 의해서 죽을 때 슬퍼하는 사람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딸이 나중에 혁명으로 실각했을 때, 죽을 때 그녀를 위해 슬퍼하는 사람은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참 좀 흥미로운 이야기이기는 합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생각을 해봐요. 이런 아달랴가 스스로 왕에 등극하지 않았다면, 그냥 여왕으로 등극하지 않고 그냥 조용히 태후의 자리에서 그냥 조용히 있었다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하시야 피살 사건 이후로 아하시야 아달랴를 도와줄 수 있는 정치 세력이 없어진 거예요. 자기 남편이 왕이었고 자기 아들이 왕이었으니까 통치자로서 남아있었는데 그게 그냥 순식간에 사라지니까 그녀를 지켜줄 수 있는 정치적 세력이 없었다는 거예요. 이게 권력에 대한 참 매정한, 권력에 대한 참 욕망인 것 같은 게, 뭔가 자신이 떠받쳐주던 그런 정치적 세력이 없어지니까 극도로 불안해졌고, 그러다 보니까 극단적 선택을 해버린 거예요. 이럴 바엔 내가 그냥 스스로 왕이 된다. 이 여성의 남성 위주의 사회인 이 이스라엘 왕국에서 이런 좀 진취적인 선택을 한 건 참 대단하나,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문제는 그 과정에서의 다윗의 자손들을 모조리 다 죽이게 되는 학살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참 이런 걸 보면 좀 정치적 욕망이란 게 참 무섭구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남들이 상처 입던지 말던지 그냥 나는 내 갈 길 간다. 이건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없는 행위잖아요. 과연 이것이 옳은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남성 중심 사회에서 이런 여왕의 존재는 좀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 또한 처음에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였는데 아달랴와 연관되었던 요람 혹은 아하시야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악한 사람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바로잡는 역할이 바로 아내의 역할이고 바로 어머니의 역할인데 이렇게 극단적인 선택의 모습을 보면서 여왕으로 스스로 등극하는 모습을 보면 그녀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사람이지 않았을까. 하나님의 축복이 없는 이런 하나의 가정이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했다는 것 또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유 어쨌든 바알 종교를 굉장히 종용했던 오므리 왕조의 하나의 일원이었던 그녀가 했더니 아빠는 칼 맞아 죽고 아빠도 전쟁해 주고 엄마 칼 맞아 주고 동생 칼 맞아, 동생인지 형 오빠인지 모르겠지만 남매 칼 맞아 주고 하나는 저기 그 난간에서 떨어져 주고 그리고 자기 남편은 창자에 중병이 들어 죽어 아들도 칼 맞아 죽어 자기도 칼 맞아 죽어 뭔가 이스라엘 왕국에 어느 정도 영향력을 발휘했던 나름의 엘리트 집안이었던 이 오므리 왕조의 결말이 따지고 보니 참 비극적인 <laughs> 결말을 맞았네요. 아빠 전쟁통에 죽어, 엄마 칼 맞아 죽어, 첫째 오빠로 추정됐던 사람은 난간에서 떨어져 죽어, 동생인지 오빠인지 모르겠지만 북이스라엘 여호람도 칼 맞아 죽어, 남편은 창자에 중병 들어 죽어. 이 남편이 그러는 과정에서 자기 형제들을 다 죽였거든요. 죽이는 그 가운데 이제 하나님의 심판받아 죽어, 아들도 칼 맞아 죽어, 자기도 심판받아 죽어. 아이고, 과연 이 가정이 과연 <laughs> 좋은 집안인지 좀 한 번쯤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우리 가정을 세우잖아요. 국가의 최소 단위는 가정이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 가정을 세워가는 이 과정 속에 과연 우리는 어떤 가정을 세워야 할까, 어떤 결혼도 있어야 하고 하는 생각이 들죠. 목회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얘기, 소문이란 게 좀 과장될 수도 있고 뻥튀기가 될 수도 있긴 한데 이런 얘기를 듣기는 합니다. 저기 교회, 어떤 교회에 있는 목사님은 진짜 좋은 사람인데 이상하게 저 교회는 부흥도 안 되고 성장도 안 돼. 뭔가 그 안에서 싸움만 나고 사람들이 행복하지 않는데 왜 그렇지? 라고 하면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요, 그 목사님이 결혼을 좀 잘못하신 것 같더라고요. 성격이 좀 싸움을 일으키는 사람을 아내로 맞는 경우를 좀 많이 듣기는 하죠. 이것은 그것만큼 결혼과 가정이란 거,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만남이란 것이 굉장히 우리 사회에 중요하다는 점이고, 아무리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했다지만 막상 교회 안에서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이 대량으로 양성되는 시대다 보니 과연 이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될 수 있는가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이 오므리 왕조라는 하나의 이 엘리트 집안의 가문이 하나님 없이 바알만 쫓아갖고 누군가를 핍박하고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학살하고 때리고 칼로 찌르고 하다 보니 그들이 죽어나갔을 때 아무도 슬퍼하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이런 비극적인 끝 마무리를 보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을 목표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바로 자기 반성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이 영상은 여왕 아달랴를 통해 이제 오므리 왕조는 이제 막을 내렸습니다. 이스라엘 왕족 가운데 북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남유다까지도 영향을 끼쳤던 이 오므리 왕조는 이렇게 끝을 맺으면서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은 어떠한지, 어쩌면 오므리 왕조처럼 성공하는 권력과 돈을 쫓아가지는 않았을까, 아니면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며 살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의 말씀 영상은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더욱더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